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된 게임들 그리고 그 게임들에서 좋던 나쁘던 그 시절 유명했던 인물들이나 사건들에 대해서 정보를 모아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무작전 채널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며칠 전 NC소프트 리니지라는 게임에서 이제 막피로 시작해가지고 최초의 드래곤 슬레이어까지 되었다는 너의바램님 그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나서 뭐 공감하면서 추억하시는 분들도 댓글을 많이 다 읽어봤고요. 그리고 막피 유저기 때문에 뭐 많이 화가 나신 악플들도 다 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메일을 제가 하루에 한 번씩 확인을 하는데 메일을 확인 도중 하나의 메일이 와 있었습니다. 원래 평소에는 광고, 뭐 대출 광고라든지 뭐 이상한 것들 되게 많이 오던데 너의바램님 본인께서 보내주신 메일이더라고요. <laughs> 영광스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이라도 해결하고자 해소하고자 몇 가지 추가로 인터뷰를 진행하였고 근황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원래는 직접 찾아뵈서 영상을 찍으면서 인터뷰를 진행할까 했는데 뭐 사회적 거리두기 요거는 변명 같고 그냥 개인 사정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래서 글로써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따로 질문을 좀 몇 가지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좀 글로 작성을 해주셨는데 너의바램님 본인이 직접 적어주신 내용을 제가 조금 어느 정도 정리를 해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제가 한 번씩 읽어보면서 여러분들과 정보를 조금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막피의 악질 유저로부터 최초의 드래곤 슬레이어까지 너의바램 인터뷰 첫 번째. 나이 1982년생, 올해 39, 남자, 2020년 기준입니다. 직업 대전 갈마동에서 파라오 PC방을 운영하는 PC방 사장님. 이제 어디 PC방인지 다 아셨겠죠? 영상을 직접 보셨나요? 토요일 낮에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리니지 M 라바 8섭에서 게임을 하는 풍운이라는 동생한테 연락이 와서 유튜브 링크를 보내줘서 보게 되었습니다. 영상 어떠셨나요? 사실과 다른 부분들도 있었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재밌게 잘 봤습니다. 악플에 대한 느낌. 첫 번째네요. 게임에서 할 수 있는 더러운 방법은 가장 열심히 했던 걸로 아는데 뭐 추가적으로 욕 댓글도 많이 달렸었죠. 일반적으로 게임을 하는 것보단 특별한 것을 좋아하는 성격. 남들이 절대 안 된다고 해도 될 때까지 해보자는 성격입니다. 이런 성격 때문에 단지 자신만의 게임 스타일과 소신이 있을 뿐 이상한 사람은 아닙니다. 현실은 그저 평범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 겁나 포장하고 신격화 해주네. 결국 악질 막 피하고 대리해주고 사무실 차려서 하루종일 숙식 노가다했던 사람 아닌가요? 막피였던 건 사실이고 사무실도 차린 것도 사실이지만 하루종일 게임만 하는 폐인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너의 바램이라는 캐릭터는 제가 주로 많이 돌리기도 하였지만 친구들도 제 캐릭터를 많이 하였습니다. 뭐 이유를 굳이 말씀드리자면 연애하느라 게임을 많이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세 번째, 안타라스 7번? 아닙니다. 엄청 잡았는데 모니터 요원이 보고를 안 했죠. GM이 서버 아이템 검색하다가 사울이랑 완력이 나와서 들킨 건데 바램이 소설 많이 썼죠. 안타라스를 7회 잡고 나서 그 시절 플레이포럼 사이트 기자분들이 저희와 접촉을 해왔고 당시 로데마이 서버직이었던 분이 정보를 듣고 안타라스가 리스폰되는 용던 7층에서 모니터링을 계속하는 상황이라 더 이상 안타라스 레이드를 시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 후 서버 다운이 되었고 안타라스는 리스폰되지 않게 막혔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미팅을 진행하였으며 디데이 전까지는 파프리온을 시도하여 공략을 성공하였고 총 14번을 잡게 되었습니다. 또한 운영자들이 아이템 검색을 하여 알게 된 게 아니라 파프리온 공략 방법을 현금화하려는 사례가 발생하게 되어서 GM과 대화 요청을 통해 저희가 제보하게 된 것입니다. NC에서는 아무도 잡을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은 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모르고 있었습니다. 악플 중 기억에 남는 것이 있나요? 너무 많아서 사실 기억도 안 난답니다. 그 시절 막피에 대한 생각은 그 당시 분위기는 매너 게임을 하는 것이 추세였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또한 그 당시는 캐릭터가 죽으면 많은 경험치를 드랍하였고 지금처럼 복구 시스템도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당시엔 더욱 욕먹는 행위라고 여겨졌다는 게 맞습니다. 지금은 리니지 리마스터나 리니지 M을 봐도 막피라는 표현을 씁니다. 욕은 하지만 게임 내의 플레이 성향으로 보는 편입니다. 반대로 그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복구 시스템이 있고 아이템들도 드랍되어 타유저가 획득할 수 없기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시대가 변하니 유저분들의 인식도 많이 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PK 행위를 잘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만약 그것이 없었다면 유저들이 기억해주는 너의 바램이란 캐릭터도 없었을 것입니다. 너의 바램, 드래곤슬레이어. 최초로 용을 공략 시 주변인들은 아예 몰랐나요? 저를 포함한 팀원 총 8명이 비밀 유지를 엄수했기 때문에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용에서 나온 템으로 현금 거래를 하셨나요? 가장 예민한 부분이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용을 잡은 전리품들의 가치는 엄청나게 어마어마했습니다. 당시 저희를 취재했던 장대리 밴드 기자님, 시즈 기자님께서 저희의 나이가 약관의 나이였고 엄청난 가치를 가진 아이템들을 많이 획득하였기 때문에 수많은 유혹이 있을 것임을 아시고는 그런 부분을 정말 잘 설명해 주었고 현금 거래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축사오라비 장검의 경우에는 당시 한 자루에 1,000만원가량의 가치를 했고, 와, 1,000만원? 완력의 목걸이는 대략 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였습니다. 2000년도 초반 물가면 엄청 비싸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현금 거래를 안 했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동맹분들에게 적당한 가격선에서 정리한 부분도 있지만 축사오라비 장검의 경우는 판매하지 않았고 풀린 아이템의 경우는 팀원 중 PK를 당해 드랍된 걸로 획득하셨거나 그것을 구매하신 분들이기에 가능했을 겁니다. 당시 게임에서 만난 지인들과 아직 연락을 하시나요? 배신과 사기, 인연. 게임 내 유명세가 있을 때 수백 명의 분들을 알게 되었고 연락을 하고 지냈습니다만 지금은 많은 분들과 연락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도 물론 연락을 하는 분들 중 몇몇 사람들을 말씀드리자면 로데마이 서버 당시에 불패혈맹 군주님이었던 형님은 현재 당진에서 PC방을 하고 계시고 간간히 통화도 하면서 사업적인 내용과 안부 등 연락을 하며 지냅니다. 또한 리니지 M 시절에 만난 인연 중에는 아방에서도 다들 아시는 텐텐 형이나 라바 8서버, 풍운 동생 이렇게 고향 후배라고 하시네요. 이렇게는 연락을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원래 목적은 저를 잡으러 왔지만 현피죠. <laughs> 친형처럼 지내게 된 공주 삼형제 형님들도 좋은 인연들이죠. 버그 악용, 계정 압류? 아마 제 기억으로는 taming 사건이었습니다. 저희가 첫 공략 때 taming 몬스터를 사용하여 공략을 했는데 NC에서는 그 방법을 이용하지 못하도록 taming한 몬스터가 용을 공격하면 taming이 풀려버리게 패치를 하였는데 공지와 달리 taming이 풀리지 않았고 그 방법을 수십 개의 서버에서 사용하여 수백 명이 압류를 당하였습니다. 물론 제 캐릭터도 압류를 당하였습니다. 그 후 친구 몇몇과 서울 고객센터를 찾아갔고 100명이 넘는 유저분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당시 데프로즈 서버 전사의 숨결 군주님, 장지롱 형님도 계셨습니다. 저와 그 두 분과 상담소 팀장님실에 들어갔고 해당 사건으로 압류를 당하신 모든 유저를 대표해서 더 이상 버그를 악용하지 않겠다라는 각서를 쓰고 압류를 해제했습니다. 공성 레이드 계획과 전략은 누가 짰나? 저는 컨트롤이 좋은 사람도 아니고 레벨이 높았던 사람도 아닙니다. 용을 잡게 되어 유명세를 탔지만 거기엔 팀워크를 맞출 수 있었던 친구들이 있었고 그 친구들이 없었다면 잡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저와 함께하던 친구 중에 가장 게임을 잘한 친구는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의경 생활을 하던 시절 불의의 사고로 먼저 세상을 떠났지만 그 친구의 머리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많았습니다. 그 친구가 아이디어를 건네주면 제가 다듬고 활용을 하는 편이었습니다. 커스 패러라이즈 공성 같은 경우도 그 친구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자, 댓글에 이제 천재라고 하신 분들 다 취소하세요. 복귀, 해골 서버 N 리니지 M. 해골 서버를 하시면서 느꼈던 점. 다시는 리니지를, 아니 해골 서버를 원래 할 생각이 없었지만 옛날 리니지처럼 된다 하니 다시 해보자라는 지인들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BJ들이 너무 많았으며 옛날의 리니지의 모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혈원들이 그들의 컨텐츠가 되는 것이 싫었습니다. 가장 컸던 이유라면 사실 과금 시스템이었습니다. 뭐 이유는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좀 저도 궁금하네요. 당시 해골 서버 하셨던 분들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뭐 본 서버랑 아예 똑같이 과금 시스템이 들어갔나요? 해골 서버도? 궁금하네. 제가 해골 서버를 해보질 못해가지고. 리니지 M을 하시나요? 하신다면 과금은 얼마나? 판도라 1서버를 시작해서 서비전을 몇 차례 하고 1년 반 정도는 캐릭을 지인 동생에게 빌려주고 동생도 1년 이상 캐릭을 하지 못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받아와서 지금은 라바 8서버에 지인 동생이 있어가지고 자동 사냥만 돌리고 있습니다. 리니지 M에 공식적으로 과금한 내용은 대략 3장 정도였더라고요. 물론 공식적인 과금 내역입니다. 3장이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3장은 얼마일까요? 300? 30? 3000? 이건 좀 궁금하네요. 3장은 얼마일까요? 리니지 클래식, 리니지 오리지널이 나온다면? 리니지 오리지널이라 제가 사실 욕심냈던 부분입니다. NC와도 미팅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신 있었거든요. 예전에 리니지 포세이든 B서버라는 게 있었죠. 어느 순간 사라졌었습니다. 리니지나 리니지 M은 사실 복귀 유저는 있을지언정 신규 유저가 거의 전무하다고 봐야 합니다. 제가 욕심냈던 부분이란 게 바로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게임 내 기술적인 부분은 NC가 잘하는 것은 인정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과금 시스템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서 많은 유저가 빠지게 되었죠. 결국 그들만의 리그가 되었고요. 리니지의 르네상스 시대는 그때가 아닐런지요. 2000년도 초반의 리니지 좀 해봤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때가 그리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9,800원 한 달 계정권으로 모든 걸 할 수 있었던 시기, 노가다로 장비를 맞추던 시절, 지금은 과금으로 장비를 맞추는 시대죠. 옛날에 리니지가 부활을 해준다면 정말 흥할 텐데 말이죠. 제가 욕심냈던 부분은 허황될 수 있겠지만 제 이름을 딴 서버, PK가 가능하고 아이템을 드랍하고 오토 사냥이 없고 작업장이 없는 서버, 과금 시스템을 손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서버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마무리. 본인이 생각하는 네임드 유저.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로데마이 서버 검성이라고 그때 당시 분들은 알 겁니다. 제 친구입니다. 친구들과 다들 스타크래프트를 할 때 제가 리니지를 한다고 하니까 저런 그래픽 구더기 같은 게임을 왜 하냐고 하던 친구가 현재는 유일하게 아직까지 리니지를 즐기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리니지만 파는 이 엄청난 친구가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네임드입니다. 리니지 유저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제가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유저로서 감히 말씀드리자면 모든 게임에는 재미를 최우선 순위로 둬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도태됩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이 시대의 흐름이란 것이 게임사의 과금 시스템에 좌지우지 된다는 것이 아쉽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떤 것을 선택하면 한 가지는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회비용이라고 부릅니다. 과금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게임사들의 무리한 과금 정책을 무작정 따라하게 되다 보면 어느 순간 본인의 생각과 의지와는 무관하게 판단력이 흐려질 때가 생기게 됩니다. 본인의 능력에 맞는 과금을 하고 취미로서 게임을 즐기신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과금이란 수많은 방법들 중에 한 가지일 뿐이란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인벤과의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얼굴을 공개하고 매장까지 찾아오셨던 분들이 많이 있으셨습니다. 과거의 게임상의 일들로 아직도 많은 질타를 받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만 현재는 대전 갈마동에서 파라오 PC방이라는 상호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여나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그 또한 즐거운 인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NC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리니지 오리지널 이란 말은 제가 잘 사용하는 편입니다. 내가 게임에 관여를 할 수 있다면 저런 서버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혼자만의 생각을 해봅니다. NC에서 만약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모든 유저들이 즐길 수 있을 만한 서버를 만들어 주었으면 합니다. 매번 똑같은 신서버가 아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서버, 기회가 공평하게 주어지는 서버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NC에서 연락이 오면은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겠습니다. 예전에 리니지를 접고 어떻게 지내셨나요? 군입대를 했다가 전역 후에 직장에 취업을 했고 직장을 몇 년간 다니다가 현재는 개인 사업으로 PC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PC방을 하면서 리니지 하는 사람 없죠? 네, 거의 없습니다. 아, 한 명 있습니다. 제 친구. 리니지가 제일 재밌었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용계와 화둥 에피소드까지가 재밌었습니다. PVPC 아이템 드랍이 안되게 패치된 순간들, 용반이라는 푸기 용반 등 캐시 아이템들이 난무하기 시작하면서 재미는 반감되었죠. 감사합니다. 어떠신가요? 또 조금 어느 정도 궁금증 해소가 되셨을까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로 조금 남겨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네요. 아마 너의바램님도 댓글을 남겨주시지 않을까, 궁금한 것이라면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도 막피, 댓글 중에 진짜 막피에 대한 악플이 많던데 저도 여기서 한 가지 덧붙이자면 미화했다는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미화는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그 사람이 그때 당시에 게임을 뭐같이 했어도 그 사람이 그렇게 그냥 게임을 즐겼다고 생각하려고요. 그렇게 즐겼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뭐 로데마이 서버는 아니었고 이제 군터 서버에서 막피를 오지게 당하다가 나중에 이제 리니지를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때. 어쨌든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리니지를 잠깐 접고 로엔그린 서버였죠. 그때 로엔그린이 아마 노PK 서버였을 거예요. 거기 서버가 나왔을 때 이제 노PK로 갔는데 또 이게 막상 PK가 없으니까 재미가 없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서버를 옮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은 리니지에서 뭐 신서버가 나오긴 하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신서버가 나오면은 다들 유니크한 닉네임 진짜 레어 닉 얻으려고 뭐 데스나이트라든지 막 데스 막 이런 거 얻으려고 막 PC방에서 아니면 집에서 막 대기 타다가 서버 오픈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막 미친 듯이 들어갔잖아요. 만약에 남자 기사면 그냥 기사 이렇게 하면 얼마나 멋있어, 캐릭터명이. 그랬었을 때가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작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